자, 23번 문제 보면 이거는 우리 많이 봤지? 이거 그래프 2의 x승이랑 2의 마이너스 x승 중간이니까 이지랄로 생긴 거 대충 알잖아, 그지? 이렇게 생긴 거 그냥 대충. 그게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fx는 5를 만족하는 x의 값의 합을 구해달래. 자, 이게 무슨 말이야? 2분의 누가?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이 5 나오는 거 찾아달라는 거 맞습니까? 그럼 결국 얘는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이 뭐 나와야 돼? 10 나와야 되고 2의 x승을 t로 치환하면 t 플러스 일단 범위 체크는 t는 0보다 커야 되는 거, 그지? 치환했으니까 범위 체크는 해야 될 거 아니야? T 플러스 t분의 1이 10, 이거 인수분해 되는 거야? t제곱 마이너스 10t 인수분해 안 되네. 플러스 1은 0 됐니 여기까지? 자, 근데 잘 봐. 문제에서 이거를 만족하는 x의 값의 합을 물어봤거든? 지금 니네 여기서 나오는 x는 자, 이거 이렇게 항상 이렇게 잘 봐. 이렇게 일단 이렇게 쓸게. 이렇게 쓰면 아이씨, x가 아니잖아. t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인 거야, 이게 지금? 이 t가 뭐인 거야, 얘들아? 이게 니네 진짜 이거 되게 많이 틀리는 문제 유형 중에 하나야. 얘가 뭐야? 2의 x승인 거지, 그지? 그럼 진짜 근은 얘네가 아니잖아, 그지? 여기가 진짜 근이지. 여기 있는 애가, 그지? 그러니까 얘를 내가, 그러니까 그 진짜 근이, 그러니까 얘 하나를 내가 2의 알파 prime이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근은 알파 prime이다. 얘를 내가 2의 베타 prime, 진짜 근은 얘 알겠지? 근데 알파 prime이랑 베타 prime 더하라고 했잖아. 그럼 얘랑 얘랑 더하려니까 얘네들이 곱하면 될 것 같지 않냐? 그러면 그 니네가 원하는 모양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그럼 얘네들이 곱하라는 게 얘네들이 곱하라는 거 아니야? 얘네들이 곱하면 뭐 나오냐 얘들아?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곱하니까 1 나오네. 이 새끼 얼마인 거야 얘들아? 1인 거지, 그지? 그러므로 알파 prime 플러스 베타 prime 얼마야? 0이네. 그래서 기역은 참이겠네. 이해했지 무슨 말인지? 아, 이거 진짜 니네 이거 진짜 요거 문제 이게 안 나올 수는 없어 얘들. 학교 시험에 진짜 100% 나올 거야 이거. 요만큼 요거. 아, 진짜 너무 중요해. 진짜 당황해서 대충 풀지 말고 꼭 이렇게 차근차근 쓰면서 가. 니은 보겠습니다.
자, 니은. 자, f2x가 얼마야, 얘들아? 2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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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x 플러스 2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2분의 <clears throat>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
마이너스
이거 풀어달라는 거. 이게 진짜 풀이 방법이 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잘 봐. 얘들아, 이거 일단 내가 미리 말하면 산술기하로 푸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뭐 이차함수로 푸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산술기하로 풀면 좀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 그러니까 산술기하에서 이거 따로 이거 따로 산술기하 풀어도 돼. 이거는 왜냐면 등호 성립 조건이 둘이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그래. 근데 등호 성립 조건이 안 똑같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솔직히 산술기하를 함부로 쓰면 안 돼. 무슨 말이냐면 두 개의 식을 막 니네가 따로따로 산술기하 막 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그럼 원래 안 돼. 왜냐면 등호 성립 조건이 니네 얘 등호 성립 조건이 얘랑 얘랑 같을 때지. 그 다음에 얘랑 등호 성립 조건도 얘랑 얘랑 같을 때지. 그때 x의 값이 똑같으면 솔직히 문제는 안 돼. 근데 다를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건 솔직히 난 이차함수 푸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그럼 실수가 없거든. 자, 봐봐. 내가 이거를 나 어떻게 할 거냐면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을 그냥 t로 치환해 볼게. 그 얘만 산술기하 써보자. 얘는 뭐 이상이야? 2 이상 맞니? 여기까지? 자, 그럼 얘는 뭐냐면 얘들아, 얘 양변 제곱해버리면 2의 2x승 플러스 2 플러스 2의 마이너스 2x승이 t제곱이잖아. 결국 2의 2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2x승이 얼마인 거야? t제곱 마이너스 2인 거잖아. 어우. 자, 이제 한번 건드려 볼까? 이 식 다 있으면 뭐라고 써냐, 이제? 자, 이 식을 이제 건드려 보면, 자, 이 식 이렇게 내려올게. 얼마야? 2분의 1 t제곱 마이너스 1, 그지? 맞지? 플러스 2분의 1.
2분의
야, 이거에 최소값 찾아달라는 거야. 2차 함수. 따라온 거 맞지? 그게 뭐 할 거야? 완전 제곱을 바꾸겠지. 2분의 1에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4분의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1이잖아. 2분의 1에 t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8분의 9 나오냐 이렇게? 얘 아래로 볼록이네.
근데 어디 보라고 했어, 얘들아? 우리 t의 범위 체크해놨지? 2 이상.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그럼 2 이상이면 여기 어딘가 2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2 이상이니까 여기 보라는 거지? 그래서 최소값 여기서 나오겠지? T가 2일 때 최소네. 여기다 대입하자. 그래서 t가 2일 때 최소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여기다 대입하자. 얼마야? 2 대입하니까 2 마이너스 1 얼마나?
2 플러스 1 2
그래서 최소값 2 맞네. 됐지? 디귿. Y는 fx의 역함수를 구해달래. 이거 역함수 구해달라는 거지. 자, 저게 뭐야 지금? Y는 2분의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의 역함수 구해달라는 거네. 일단 뭐 할 거야, 얘들아? X랑 y 자리 바꿀 거잖아. 뭔데? X는 2의 2의 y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y승이었겠네.
2 마이너스
이해했냐, 여기까지? 건들 게 없지, 여기서. 지금 얘 뭐 할 게 없어, 여기서 지금. Y는 꼴로 정리를 해야 되잖아. Y는 꼴로 정리가 안 돼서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치환을 좀 한번 해볼게. 내가 그냥 잠깐 따로따로 치환할까? 자, 2의 y승을 내가 잠깐 t로 치환 한번 해보자. 어차피 우리 지금 y 구해야 된다는 것만 생각해, 알겠지? Y 구해야 된다는 것만 생각하자. 얘는 일단 뭐 0보다 클 테고, 그지? 0보다 클 테고. 0보다 큰 게 아니야. 야, 얘는 일단 뭐보다 큰 거야, 지금? 일단 1 이상이겠지. 왜? 얘가 뭐 이상이야, 얘들아? 2 이상. 얘 1 이상이지? 그지? 지금 y가 2, y, 필요 없는 건가? 잠깐만, 내가 헷갈려. 얘는 아직 역함수를 안 바꾸기 전이구나. 바꾸기 전이구나. 그럼 여기서 y가 1 이상. 필요 없겠구나. 그냥 바로 갈까? 2의 y승을 내가 t로 치환할게. 그럼 t의 범위 얼마야, 얘들아? 일단 뭐 양수라는 건 니네가 알 테고. 뭐라고 써야 되냐? X는 2분의 t 플러스 t분의 1 맞냐? 2x는 t 플러스 t분의 1이 될 테고. 전체 다 t 곱해버리면 2tx는 t제곱 플러스 1이야? 결국 t제곱 마이너스 2tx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1은 0이잖아, 그지? Y를 구해야 되는데 어차피 t를 구하면 y를 구할 수 있는 거지. 니네가 t 값을 알면 y 값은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t 값 구할게. t 값 뭐야? 근의 공식 들어가야겠네. 얼마야? 2a분의
2X 2
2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
4x제곱 마이너스 4.
4
이해했니 여기까지? 그럼 결국 t가 얼마야 그러면? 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이겠네.
1
이게 t지. 그러면 결국은 2의 y승이 얼마라는 거야? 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거잖아. 그러므로 y는 얼마야? 로그의 2의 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맞습니까? 근데 마이너스는 왜 안 되는지를 또 생각을 해줘야겠네. 답이 참이지? 자, 일단 문제에서 봐봐. x가 0보다 클 때라고 했어, 그지? X가 0보다 클 때라고 했으면, x가 0보다 클 때라고 했으면,
T가 양수.
x가 0보다 크다라고 했으면, 그지? T가 양수? T가 양수인 거랑 t가 어차피 음수 안 나오잖아. 자, t가 양수. 그땅 잠깐만요. 어우, 씨, 뭐야. X가 양수라고 했지? 그럼 y가 뭐여야 되는 거야, 여기서? 양수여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양수 맞는데? 플러스일 때랑 마이너스일 때? 아니구나. 양수 아니구나. 얘들아, 봐봐. 일단 얘들아, 저기서 x가 양수라는 소리는 여기서 y가 뭐여야 되냐, 얘들아? 양수여야 되는 거 맞지? 야, 얘가 양수이려면 얘가 뭐보다 커야 돼? 1보다 커야 양수일 거 아니야. 왜냐면 로그 2 함수, 로그 2 함, x 함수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얘가 1이잖아, 그지? 1보다 커야 양수일 거 아니야. 근데 얘가 1보다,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면 무조건 1보다 큰 건 맞는데, 얘가 마이너스면 1보다 크지 않겠지. 왜 그러냐면 얘들아, 이 숫자가 x고, 이게 대충 이거, 이 루트 x제곱이랑, 그지? 예를 들어 뭐 루트 x제곱 빼기 1이면 이거의 차이가 1보다 뭐 더 크다라고 말할 수 없겠지, 그지? 차이가 되게 조금밖에 안 나는 거 알고 있지, 지금? 되게 두 숫자의 차이가 되게 조금이야. 거기까지 너무 깊게 생각을 하지 말고. 그래서 이렇게 됐지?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는 안 되겠네. 차이가 너무 조금밖에 안 나서.
1은 넘어가야 되는데 1이 넘어간다고 볼 수 없어. 자, 그 다음. 와, 씨. 뭔데 벌써 23분이야? 아, 20분이야? 시계 잘못된 거 아니야? 자, 미쳐버리겠다. 자, 24번 보겠습니다.
24번이요.
24번 안 물어봤어?
기억 안 나요.
자, 24번 안 해도 되는 거야? 24번 모르는 사람. 자, 24번 보겠습니다. 괜히 물어봤어. 자, 괜히 10초 날렸습니다. 자, 보자. 자, 문제 보면 뭐 할 거야? 아니, 당연히 치환하겠지. 누구 치환할 건데?
2분의
2분의 1의 x승을 t로 치환하면서 범위 체크해야 되니까 t는 양수 들어가겠지, 그지? 그럼 이제 한번 써보자. 얘 뭐라고 쓸 거야? 저 새끼 뭐라고 쓸래? 8, 8t라고 바로 쓸 수 있지.
8분의
2분의 1의 마이너스 3승이니까 8t. 뒤에 있는 애들 좀, 얼마야? 16t제곱 바로 쓸 수 있니, 이렇게? 플러스 2 마이너스 k가 0보다 크다. 다시 한번 쓰면 16t제곱 플러스, 아, 이것도 뭐 그래프만 그리면 끝나는 문제네. 플러스 2 마이너스 k가 0보다 커야 돼. 어디서? T가 0보다 클 때. 그럼 이게 뭐 하면 되냐면, 얘들아. 이거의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돼. 아, 솔직히 이거 넘겨가지고 풀어도 상관없는데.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씨. 그냥 그리자. 이거 그래프 그리려면, 야, 아니, 뭐 진짜 도함수 활용까지 했던 애들인데. 자, t제곱 얼마야? 플러스 2분의 1t 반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6분의
16분의 1 마이너스 16분의 1
플러스 2
플러스 2 마이너스 k잖아. 16에 t 플러스 4분의 1의 제곱에 플러스 1 마이너스 k지.
플러스
얘 뭐야? 아볼이잖아. 근데 여기 꼭지점의 좌표 얼마인데 얘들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4분의 1 콤마 어쩌고 써있는데 그딴 거 필요 없네.
1 마이너스
어차피 문제에서 뭐보다 크다고 있어? 0보다 크. 여기 부분만 보고 풀라고 있잖아. 이 분홍색 그래프가 뭐보다? 0보다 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니네가 그린 그래프가 이게 분홍색 그래프야. 이게 분홍색 그래프. 이 분홍색 그래프 0보다 크면 되지. 그러니까 X축이 어디 있으면 돼? 이렇게 생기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것까지 되냐? 이것까지? 맞아? 이것까지 되는 거 맞냐? 이것까지? 이것까지 되는 거 맞잖아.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얼마 얘들아? 0,
아,
여기다 대입하면 편하겠네.
K
2-k겠지, 그지? 결국 2-k가 0보다 어떠면 돼? 얘가 더 아래에 있으면 되잖아, 그지? 얘가 더 크거나 같아도 상관없는 거 맞지? 그래서 k는 얼마? 그래서 이렇게 돼도 우리는 그러면 됐지? 자, 그 다음 25번. 뭐라고? 너무 기분 좋다고? 자, 25번 보겠습니다. 나도 좋아. 자, 25번 뭐야?
아, 나 안 놀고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끝나는 거야 도대체. 자, 자, 누가 보면 노는 줄 알겠어. 자, 보자. 자, 일단 풀어주면 졸라 열심히 하는데. 자, 얘 좀 건들자. 얘 건들면 뭐라고 써야 되지? 4분의 1 치환부터 할까 그냥? 귀찮으니까. 자, 2의 x승을 자, t로 치환하면 t는 뭐 양수다라고 써놓고 시작해보자. 그럼 저식 뭐라고 써야 되냐?
4분의 마이너스
4분의 1t 마이너스 1 2의 p승 곱하기 t 마이너스 8이 0 이하다 이렇게 나오겠네.
8
그럼 t의 범위는 어떻게 나오냐면 뭐보다? 4분의 1 이상 얼마? 2의 4 이상 새끼야. 정신 안 차리냐? 자, 4 이상 2의 p승분의
2의 8
8 맞지? 이거일 수도 있고 또는 뭐가 더 큰지 난 모르는 상태니까 반대로 가면 뭐야?
2의
2의 p, 이것도 좀 이 새끼 이쁘게 쓰자. 뭐라고 쓸래?
2의 마이
2의 3-p라고 쓰면 되겠네, 그지? 그럼 얘가 2의 3-p 이상 t가
3 4
4 이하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건지 이건지 내가 모르는 거 아니야. 이건지 이건지는.
네.
T 다시 돌려줘. 일단 나도 뭔지 몰라. 이건지 이건지 나도 모르는 상태 아직. 뭐 어디서 힌트를 주겠지. 자, 돌려줘. 그럼 얘 뭐야?
2
2의 x승이 2의 제곱 이상
2의 3 마이너스 P
2의 3-p 이하니까 여기서 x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 얘들아? 2 이상
3 마이너스 P
2야 이렇게 될 거고, 그지? 야, 이 새끼 뭐 바보 새끼 아닌 이상 반대로 나오는 거 아니까? x는 얼마야 얘들아? 3-p 이상 2 이하인 거 이렇게 알 수 있겠네.
2
그런데 이 안에 정수가 12개래. 아. 그리고 p는 자연수래. 그럼 일단 얘는 글러 처먹었지.
예.
자연수면 씨. 글러 처먹었고 결국 얘겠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그럼 니네 이거에서부터 정수 개수니까 p도 어차피 자연수니까 이거 정수 개수 구하라면 이거에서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플러스 p에다 1 더해주면 되는 거 맞니? 이게 몇 개래? 12개. 그럼 p 플러스가 p가 얼마야? 12개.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지. 왜 덮어, 왜 덮어. 자, 됐지? 한 문제 빨리 더 해보자. 뭘 아니야. 자, 그 다음 문제 뭔데? 오래 걸려? 아우, 전혀 안 오래 걸릴 것 같이 생겼는데? 자, 빨리, 빨리 하면 돼. 26번까지. 자, 자, 빨리, 빨리, 빨리. 자, 자, 지금 얘가 뭐 이렇게 접힌 순서대로 이렇게 막 뽑았대, 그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일단 딱 문제 꼬라지 보니까 뭐 할 거야? 3의 x승을 T로 이렇게 치환할 거 아니야. 그지? 아, 뭐 울어. 자, 봐봐. 자, 봐봐. 뭐, 오늘 서서 한번 가면 안 되냐? 자, 보자. 예, 뭐야? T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지금.
네.
따라왔니, 지금?
네.
그럼 지금 문제가 뭐야, 얘들아? T제곱이 2에 a 마이너스 2에 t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2의 T 마이너스 B 마이너스 5.
야, 그럼 이걸 보고 아무 생각도 안 떠오르진 않지? Y는 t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이 직선 y는 2의 a 마이너스 2의 t 마이너스 b 플러스 5보다 위에 있는 부분 찾아주세요. 이 말 아니야?
네.
아, 물론 한쪽으로 넘겨서 그래프를 풀어놔. 자, 어쨌든 난 이렇게 해볼게. 그리고 지금 t의 범위는 양수야, 알겠니? 자, 뭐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봐. 자, 봐봐. 어차피 못 가. 자, 봐봐. 어차피 끝내고 보낼 거야. 자, 보자. 자, 집중해. 자, 어차피 안 보냅니다. 자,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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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 그래프가 y는 t제곱이니까 요지랄로 생겼지. 왜냐, 어차피 t가 0보다 큰 부분만 그리라고 했잖아.
네.
얘가 y는 뭔 거야, 얘들아?
B 제곱.
T제곱. 그렇지. 이쪽만. 이 그래프가 지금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지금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보다 항상 위에 있어야 되거든. 그런데 지금 문제를 보면 어차피 AB는 다 뭐야? 또 자연수야. AB는 자연수 알겠냐? 자, 그리고 B도 자연수잖아. 그럼 얘는 무조건 어디냐면 Y절편이 어디야 무조건? 요 밑에 어딘가 있겠지. 여기가 분명히 마이너스의 B 플러스 5 이렇게 될 거 아니냐고 내가 말하는 건. 그러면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거든? 이 점을 지나면서. 그럼 만약에 감소함수면 무조건 성립하는 거 아니야? 무조건 성립하는 거 아니야? 어차피 t는 0보다 크니까 이쪽만 보고 있는 거 맞지? 니네 설마? 감소함수면 무조건 다 성립할 거 아니야? 이 그래프보다 다 아래 있을 거 아니야? 오케이, 첫 번째. 뭐라고? 2의 a-2가 뭐면? 감소함수면 그냥 다 성립하는 거 아니야, 무조건. 그러니까 a가 뭐보다 작으면?
2보다 작은.
2보다 작으면 무조건 성립하는 거야. 이해했어? 그러면 만약에 얘가 기울기가 0이면, 야, 0이어도 성립하겠네? 0이면 이거잖아, 그지?
네.
0이어도 성립하겠네? 그러니까 a가 2 이하면 다 성립하는 거야. 그럼 a가 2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나올 수 있는 b값은 뭐 있냐, 얘들아?
1, 2 안 되지. 왜? 임의 카드를 두 장을 차례로 뽑았으니까. 뽑고 또 뽑는 건데 2, 2 못 나오잖아. 3, 4, 5. 그 다음에 A가 얼마?
1,
1이면 B는 2, 3, 4, 5.
2, 3, 4,
그래서 몇 개야 일단? 8개인데. 그 다음 두 번째. 뭐일 때 이번에? 지금 우리가 이거는 감소함수랑 이걸 때 다 했지. 그럼 얘가 이번에 증가함수일 때는 요렇게만, 요거보다만 작으면 되지 않냐? 요거보다만 작다는 게 결국 누구랑 두 번째?
7,
t제곱 마이너스에 2에 a 마이너스 2t 플러스 b 플러스 5가 0이다라고 했을 때 얘가 판별식 t가 뭐면 되는 거야? 0이면 되겠지. 거의 다 끝났어. 자, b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아니라 0, 2 하면 되겠네. 잘 봐. 얘가 지금 얘랑 이렇게 돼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돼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물론 지금 어떨 때? A가 2보다 클 때. 왜 A가 2보다 클 때인지는 알지? 기울기니까. 얘가 0, 2 하면 되겠네. 자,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럼 풀어주면 그냥 푸는 게 낫겠나? A-2의 제곱이 뭐보다? B 플러스 5보다 작으면 되는 거라고. 이해했어? 근데 A는 2보다 커야 된다며. 그럼 될 수 있는 A가 3부터 어차피 5까지밖에 없지? A가 3, 4, 5만 해보면 3이면 A가 3이면 얼마야? B는 될 수 있는 거 뭐 있냐? 빨리 불러봐.
1, 2,
얘가 1 나오네? 그럼 다 되네. 1, 2, 4, 5. 4면 4네? 그럼 B가 될 수 있는 거 뭐밖에 없어? 1이랑 2, 4, 3 다 되네.
2,
자, 5 집어넣으면 얼마야? 9지. 9면 될 수 있는 B값 뭐 있냐?
4,
4랑 끝밖에 없네. 얘 몇 개야?
9,
그 다음은 몇 개겠어? 17개.